안녕하세요. 목포 영신수산입니다. 오늘 저는 반건조 생선 판매하겠습니다. 이번 추석 지나고 이번에 새로 작업한 반건조 민어입니다. 이번 거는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머리에서 꼬리까지 33cm 이상이 나오고요. 제가 다시 재볼게요. 머리에서 꼬리까지, 지금 이거는 꼬리까지 하면은 무려 한 35cm 이상이 나오는데요. 지금 제가 이게 다 담기 어려운데 이 정도 사이즈에다가 무게는 평균 320g이 넘습니다. 지금 다른 것도 한번 달아볼게요. 325. 이번에 거는, 이번 제가 작업한 거는요, 345도 나오네요. 평균 330, 320에서 350까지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 깔끔하게 이렇게 잘 해가지고 한 마리씩 진공 포장해 놓고 새로 작업한 거라 너무 선도 좋은 걸로 해서 맛있습니다. 삼삼하니 잘 했고요. 이거는 이제 원물 가격도 올랐고 크기도 뭐하고 이거는 5마리에 38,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5마리 한 세트에 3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바로 가지고 온 자반고등어인데요. 국산 거라 잘 작업이 안 돼가지고 저희들도 기다렸다 팔고 기다렸다 팔고 하는 건데요. 32cm 이상 나오는 중대자 자반고등어입니다. 이거는 10마리 5손에 27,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로 갖고 온 거라요. 이렇게 색깔도 좋고요. 오늘 바로 제가 부산에서 택배 받아가지고 바로 올린 겁니다. 보시면 너무 상태도 좋고요. 그람수도 좋고요. 이거 10마리 5손 10마리 한 세트에 27,000원, 20마리 하시면 50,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절조기입니다. 저기가 한 4월 중순? 그쪽에서는 이제 금어기가 들어가는데요. 지금 너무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파조기 자체도 안 나오고 배 한 척에 한두 짝씩 그 같은 사이즈들이 나오면 좋은 건데요. 제가 이 파조기 갖다가 이 두 절로 만들어 놓은 건데 조기값은 금값인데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이제 어렵게 구해서 만들어 놓은 조기입니다. 두절조기. 이거 간 돼 있어요. 바로 후라이팬에 구워 드시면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는 2kg 한 팩에 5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럭입니다. 반건조 우럭인데요. 제가 이렇게 한 마리씩 진공 포장했는데 평균 지금 이거 한 마리가 590g. 큰 대자 만들어 놔서요. 보시면은 이거는 600g. 머리 이렇게 내장 아가미 다 제거하고 건조시킨 상태에서 급냉시킨 상태가 이 상태거든요. 이거는 한 마리에 2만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저희 모든 상품은 합배송이 가능합니다. 입맛 없으실 때 지금 이제 봄철이니까 이렇게 우럭, 그 다음에 두절조기, 맛있는 부산 자반, 국내산 자반 고등어, 그 다음에 반건조 민어 주문하셔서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목포 영신수산입니다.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맛있는 배오징어 가지고 왔습니다. 배오징어는요, 배에서 선원들이 해풍에 말려서 말린 오징어라고 그래서 배오징어라고 그러는데요. 보시면 일반 오징어하고 비교를 하시면 뭐 모양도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말린 상태, 건조 상태도 틀릴 거예요. 이거는 배에서 자연적으로 말렸기 때문에 기계로, 일반 오징어 같이 기계로 누르지 않아 가지고요. 모양은 이래요. 삐뚤삐뚤해도 사이즈들은 이렇게 두툼하고 좋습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배오징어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바로 선상에서 아주 신선할 때 말려서 이런 줄이 생기거든요. 배오징어는 씹어 드시면 단맛이 쭉쭉 올라오고 부드러워서요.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조금 많이 구입을 해가지고 오늘은 손님 여러분께 판매하고자 합니다. 포장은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뭐 한 축 20마리 아니면 10마리 단위로 판매하는데요. 이렇게 제가 무작위로 10마리 올려놨더니 1kg가 넘어요. 그 다음에 이쪽은 온통 한 축을 올려놨더니 2.1kg. 굉장히 좋고 두툼하고 맛있습니다. 배오징어 한 축에 2kg 한 축에 18만원, 1kg 반축 10마리에는 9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선물용으로도 괜찮으시고요. 집에서 간식용으로 오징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반 오징어보다 더 맛있고 단맛도 더 나고 더 맛있습니다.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